안녕하세요. 스텔라예요. <clears throat> 이제 실면도를 어디 가서 할 수 있나 이런 거 궁금해 하시는 분들 있는데, 실면도 같은 경우는 이제 찜질방이나 사우나 가시면은 하는 데가 있어요. 예전에는 거의 100% 있었거든요. 근데 요즘에는 이제 실면도 받으시는 분들도 좀 줄어드는 추세고, 실면도를 배워가지고 하시는 분들도 좀 많이 없진 않은데 좀 줄어드는 추세예요. 그래가지고 없는데도 있지만은 그래도 동네에 한 30분에서 1시간 거리에 있는 찜질방이나 사우나 같은 데 가시면은 그래도 찾아보시면 있어요. 그래서 서울에는 아직 많아요. 지방 쪽도 찾아보시면은 100% 있다고 봐요, 저는. 그래서 거의 찜질방이 10개면 10개에 실면도 하시는 분이 다 있진 않지만은 찜질방이 10개 남은 5개 이상에는 있어요, 아직은. 그래서 그런 데 찾아가셔서 하시면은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많이 받으시고 하셔가지고 피부 좋아지시고 이뻐지셨으면 하네요. 그래서 조금 이제 연락해가지고 전화번호 찾아서 이렇게 하시면은 될 것 같아요. 자, 여러분 실면도 받으시고 싶어 하시는 여러분들 보통 무슨 말 하려고 했었는데 <laughs> 잠깐 잊어먹었네요. 실면도 받으셔가지고 이뻐지세요. 자, 가을, 완연한 가을이네요. 날씨가 저녁에는 쌀쌀해졌는데 감기 조심하시고 항상 행복하고 건강하세요. 안녕, 스텔라였어요.